몸 건강해야 돼. 연락 자주 하고.
엄마도 아프면 안 돼?
그럴게. 소희 생각해서 밥 잘 먹을게. 영양제도 잘 챙겨 먹고.
오빠, 나 갈게.
그래. 어서 들어가. 너무 걱정 마세요. 건강하게 잘 있다 올 거예요.
네 결혼 서두르자. 소희 미국 가 있는 동안 결혼식 치르는 게 좋겠어. 또 변덕 부려서 금방 돌아오겠다 할지도 모르잖니. 그럴 수 있겠어?
예. 아, 그렇지 않아도 이번 주 안으로 상견례 날짜 잡으려고요.
오후에 민경이 데리고 회사 앞으로 와. 같이 저녁이나 먹자.
예. 민경 씨한테 얘기할게요.
그만 가자. 너도 출근해야지.
병원에서 뗀 진단서와 고소에 필요한 서류예요. 혹시 빠진 게 있으면 연락 주세요.
그래, 애썼네.
어젯밤에 니누가 얼마나 할머니를 찾았는지 몰라요. 외롭게 자라서 그런지 유달리 할머니를 따르더라고요.
세상에나. 아, 그렇게 집에서 재운대는데 기어코 왜 데려가?
아버님이 니누한테 상처 주실까 봐요.
그 양반 걱정은 하지 마. 허구한 날 손주 타령하는 분인데 설마 자기 핏줄 내치게 하겠어? 얼굴 자주 보여주고 재롱 피우면 안 보고는 못 배길걸?
고맙습니다, 어머니. 어머니가 도와주셔서 얼마나 힘이 나는지 몰라요. 저 앞으로 잘할게요. 교빈 씨도 반드시 성공시킬 거고 어머니한테도 효도할 거예요.
당연히 그래야지. 나 경찰서 가봐야 되니까 그만 일어날게. 교빈이가 하루라도 빨리 집어넣으라고 보통 성화가 아니야.
안녕하십니까. 신혜리 씨 되시죠?
그런데 누구세요?
천지건설 정 회장님의 비서입니다. 회장님께서 아드님과 정 사장님의 친자 확인 검사를 원하십니다.
친자 확인 검사요?
네. 검사 절차는 간단합니다. 아드님과 같이 병원에 가셔서 아드님의 구강상피세포와 모근 정도만 채취하면 된답니다.
여보세요.
회장님, 우리 니노한테 친자 확인 검사를 하시겠다고요?
당연히 그래야 되겠지. 그쪽처럼 돈 노리고 사기치는 사람들이 워낙 많으니까.
자식 가지고 제가 장사라도 하는 것처럼 보였나요?
난 당신 같은 부류의 여자들을 잘 알아. 돈 없고 백 없고 가난이 한이 맺혀서 어수룩한 남자 하나 꼬셔서 팔자 고치려는 여자들. 자식뿐만이 아니고 자기 부모까지 팔아먹을 사람들이지.
사람 잘못 보셨습니다. 전 가난하지도 않고 빽이 없지도 않거든요. 맘만 먹으면 하루아침에 천지건설을 부도도 낼 수 있고 회장님을 쓰러뜨릴 수도 있습니다.
뭐야? 이런 건방진!
정말 아들을 생각한다면 이제 꺾이실 때입니다. 저에 대한 미움 때문에 아들 인생까지 망치는 건 어리석을 테니까요.
어, 나야. 애린이? 우리 니노는 잘 있어? 그 내가 봐줄 테니까 당분간 우리 집에다 맡겨. 퇴근하자마자 집으로 바로 올 거지? 아, 애리가 해주는 낙지볶음 먹고 싶단 말이야. 응? 그 언제? 집에 있어. 글쎄, 짐 정리하러 들어온 것 같아. 관심이 없어서 내가 물어보지도 않았어.
먹어 이놈아. 하루 종일 밥을 하나 안 부치고 어떻게 살려고 그래? 야, 억울하면 먹어. 분하면 먹으란 말이야.
그래, 잘한다 내 아들. 이러니까 진짜 내 아들 같네. 그래, 많이 먹어, 더 크게 떠서. 어? 어. 그래, 아이고 잘한다.
안녕하십니까. 어, 여기가 구강재 씨 집 맞습니까?
예, 예. 그런데요.
상습 폭행과 상해죄로 구강재 씨 앞으로 고소장이 접수됐습니다. 같이 경찰서까지 가주셔야겠습니다.
가시죠.
네? 가시죠. 아니, 에이, 야, 아유, 놓으라고!
아유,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안 나!
야, 강재야, 이게 무슨 일이냐? 아, 이거 보세요. 우리 강재가 무슨 죄를 졌냐고요? 예? 예?
정교빈 씨로부터 고소장이 접수했습니다. 자세한 건 경찰서에 가서 조사해 봐야죠.
보시죠. 아재. 정교빈이요? 아니, 정교빈이라고요? 아, 야, 강재야, 잠깐 거기서 봐.
무슨 일이야? 이 사람들 뭐야?
아, 별일 아니에요, 엄마. 뭐 엄마 아들 경찰서 한두 번 가나 뭐. 어떤 죽일 놈이 쥐약 먹고 꼰질렀나 본데 내가 다 해결하고 올게요.
아, 경찰서라니! 아니 왜? 도대체 무슨 일이야?
가자!
어?
갑시다. 아, 정말.
여보, 뭐야?
예.
강재야!
아니, 야, 강재야. 야, 강재 이놈아. 어디 가는 거야, 강재야?
강재야!
아유, 야, 강재야.
강재야! 너 어디 가는
야, 이놈아. 아, 어디 가는 거야, 강재야? 강재야. 아, 강재야, 이놈아.
강재야!
야.
아, 이러면 안 돼. 안 돼.
강재야.
아, 안 돼. 강재야,
여보. 강재야.
유나야, 갖고 싶은 거 있음 뭐든 골라. 엄마가 다 사줄게.
정말? 야, 신난다. 근데 아빠는 언제 와? 아빠 보고 싶은데.
할머니 오실 거니까 니노가 잘 말씀드려봐. 아빠 보고 싶다고.
응, 나도 할머니 집에 갈래. 아줌마랑 집에 있으면 심심해.
니노야, 할머니 왔다.
할머니!
어이구, 우리 니노 잘 있었어? 하루 종일 니노 보고 싶어서 할머니 혼났잖아. 요 이쁜 게 어찌나 눈에 밟히든지. <laughs>
할머니, 나 오늘 할머니 집에 가도 돼요? 아빠랑 놀고 싶어요.
글쎄, 언제 집에 와 있는데 어떨지 모르겠네.
할머니, 저 데리고 가주세요. 말썽 안 부리고 얌전히 있을게요.
니노야, 할머니 귀찮게 하면 안 되지. 가서 장난감 고르고 있어. 착하지?
아휴, 어린 게 얼마나 자기 아빠가 보고 싶었으면 저럴까. 불쌍해서 어쩜 좋아.
경찰서 가신 일은 어떻게 됐어요? 잘 됐어요?
그럼 진단서까지 첨부해서 고소했어. 지금쯤 그쪽으로 경찰이 들이닥쳤을 거야.
어머니 너무 속상해요. 교비 씨는 다쳐서 저렇게 누워있고 니노는 계속 아빠만 찾는데 아버님이 니노한테 유전자 검사하라고 사람을 보냈더라고요.
뭐? 유전자 검사?
네, 지금 병원 다녀오는 길이에요. 할아버지가 손주를 의심해서 그런 검사까지 받게 한 게 엄마로서 너무 미안하고 가슴 아파 죽겠어요. 이럴 바엔 차라리 다 정리하고 프랑스로 돌아가고 싶어요.
그게 무슨 바보 같은 소리야. 아빠랑 할머니가 여기 있는데 가긴 어디. 그러지 말고 우리 집으로 같이 들어가. 자식이 아빠 보고 싶다는데 언제 그깟 게 겁날 게 뭐 있어.
엄마, 울지 말고 제발 진정해. 별일 없을 거야. 조사만 받고 나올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기다려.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 교빈 씨, 내가 그렇게 부탁했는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 했어요? 오빠를 어디까지 몰려고 이래요? 오빠도 피해자인 거 당신이 알잖아요.
피해자? 천만의 피해자는 나야. 하루 걸러 처남한테 늘씬하게 얻어터지는데 왜 나만 도 닦고 참아야 돼?
밖으로 난 상처보다 가슴에 난 상처가 더 아프다는 거 당신 몰라요? 오빠한테서 애리를 뺏어간 당신이 왜 이렇게 당당한 거예요?
가만 봐주니까 왜 이렇게 기어올라? 그래, 네 오빠 머리통 깨진 거는 가슴 아파 죽겠고 네 남편 갈비뼈 부러진 거는 당연하다 그거냐? 그렇게 네 오빠 걱정되면 당장 친정으로 돌아가. 내 인생 좀 먹지 말고.